일반적으로 자전거는 인도에서 다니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은 인도에서 자전거를 끌고 가야 하는데요. 하지만 대부분은 인도에서는 자전거를 끌지 않고 타고 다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경우에 인도를 다닌 사람과 부딪혀서 상해를 입힌 경우에는 법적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전거로 사고를 내고 도망치면 뺑소니일까요? 도로교통법 제54조를 보면은 교통으로 인하여 사람을 사상하거나 물건을 손괴한 경우에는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고, 만약에 이러한 상황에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도로교통법 제148조에 따라서 교통사고 발생 시에 조치를 하지 아니한 사람은 5년 이하의 징역이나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피해를 줬다고 하면은 피해 보상을 해주던지 보험 처리를 하던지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하기에, 자전거라 하더라도 사고가 났다고 하면은 그 즉시 가해자에게 인적 사항을 받고 추후에 생길 수 있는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